프랑스의 법률가이자 미식 예찬의 저자 브리아 사바랭은 당신이 무엇을 먹는지 말해준다면 당신이 누구인지 말해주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좋아하는 음식에 관한 취향과 선택은 자신의 사회적, 경제적, 문화적 배경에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비단 음식뿐일까요? 내가 읽는 책, 타인을 만났을 때 표현하는 방법, 돈의 사용처 등 나를 설명하는 요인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요인들 때문에 저마다 자기 삶의 경계가 정해지는데요. 그렇다면 지금보다 나은 삶을 살려면, 더 나은 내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비투스의 저자 도리스 메르틴은 지금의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자 한다면 아비투스를 알아야 하고 습관보다 근본적인 개념인 아비투스를 바꿔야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저자가 만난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은 자산이나 소득이 비슷해도 지식이나 문화적 취향, 그리고 심리 상태와 사회적 관계 등에 따라 완전히 다른 삶을 살고 있는데 그 이유가 바로 아비투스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열여덟 권의 책을 집필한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인간의 언어, 비언어적 태도와 개성을 잠재력 성공과 연결한 강연으로 세계적 명성을 떨친 저자가 말하는 아비투스. 과연 아비투스란 무엇이고 나의 아비투스는 어떻게 바꿔나가야 할까요? 아비투스 개념을 처음 사용한 사람은 프랑스 철학자 피에르 부르디외입니다. 아비투스는 가지다, 보유하다, 간직하다라는 뜻의 라틴어 동사 habere에서 파생된 단어로 사회문화적 환경에 의해 결정되는 제이의 본성, 즉 타인과 나를 구별짓는 가치관, 선호, 취향, 행동 방식, 아우라, 습관 등을 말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부르디외는 아비투스를 사회문화적 환경에 의해 결정되는 인간의 제이의 본성이라고 정의했습니다. 나는 나 자체를 넘어 내가 속한 계층, 내가 만나는 사람, 내가 즐기는 취미와 같이 나를 감싸는 모든 것들이 나를 정의한다는 개념입니다. 저자는 이 개념을 확장해 나를 완성하는 아비투스 코드 일곱 가지를 선정하고 이것을 일곱 개의 자본으로 재구성했습니다. 각각의 자본은 심리자본, 문화자본, 지식자본, 그리고 경제자본, 신체자본, 언어자본, 사회자본이라 부르고 일곱 가지 자본의 개선으로 나를 조금 더 나은 나로 만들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면서 아비투스는 기본적으로 사회적 지위의 결과이자 표현이라고 말합니다.
아비투스는 우리의 사회적 서열로 저절로 드러난다라고 말하면서 지위와 구별짓기 게임에서는 상류층 아비투스가 모든 것의 기준인 것이다. 그런 아비투스가 더 많은 명성을 얻고 더 많은 가능성을 가진다라고 하여 궁극적으로 이 책이 지향하는 아비투스는 상류층의 것임을 알게 합니다. 그렇다면 상류층의 아비투스에 대한 지향이 바람직하며 반드시 그래야 하는가라는 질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자는 상위 십 퍼센트, 나아가 상위 삼 퍼센트의 고급 아비투스를 가진 사람이 위로 도약한다고 말합니다. 또한 아비투스를 구축한다는 것은 타고난 취향, 가치관, 그리고 성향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대신 자신이 닮고 싶은 역할을 배우고 행동하는 것이라고 의미를 부여합니다. 즉, 아비투스를 갖는다는 것은 그저 상위 계층으로의 도약이 아닙니다. 아비투스는 나를 나로 만드는 많은 것들을 재구성하는 노력을 통해 삶의 모든 영역에서 더욱 만족하는 삶을 살게 될 수 있게 되는 동력인 것입니다. 아비투스를 구성하는 일곱 개의 자본 중 첫 번째로 제시한 심리자본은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자본입니다. 개인이 가진 잠재력을 온전히 실현하느냐 아니면 중간 수준에 머물게 하느냐를 결정하는 요소가 바로 심리자본이기 때문이죠. 심리자본은 다음과 같은 마음가짐과 자세를 통해 확보할 수 있습니다. 늘 같은 곳에 머물지 않고 성장하려는 성장 마인드셋, 학습하고 한계를 극복하며 자신의 성장 가능성에 믿음을 갖는 마음가짐, 어려움이 닥쳤을 때 극복할 수 있는 회복 탄력성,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긴장을 드러내지 않고 불평하지 않는 강인한 정신의 유지와 같은 마음 자세입니다. 이 밖에도 야심찬 목표 설정, 관대함과 올바른 품성은 강한 자의식과 사명감을 느끼게 하여 높은 수준의 아비투스에 다가갈 수 있게 합니다. 아비투스의 두 번째 자본은 문화 자본입니다. 문화 자본은 타인의 선망과 존중을 받는 코드와 취향을 가졌는가에 있습니다. 문화 자본은 가장 확보하기 어려운 자본이라 여기는데 내재화하는 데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출신 배경과 자산으로는 대적할 수 없어도 문화 자본으로 아이디어와 창의성의 탁월함을 보여 예기치 않은 품격을 얻을 수 있다라고 했죠. 문화 자본을 직관적으로 표현하는 단어는 세련됨과 우아함입니다. 유용성 대신 세련됨과 우아함에 집중할 수 있게 된다라는 내용처럼 상류층으로 갈수록 세련됨과 우아함이라는 격식이 필요합니다. 이런 문화 자본을 축적하여 최정상 리그까지 올랐다면 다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조용한 부, 눈에 띄지 않는 소비, 애써 과시하지 않음으로써 과시하기가 그것입니다.
세 번째 아비투스의 자본은 지식 자본입니다. 당신은 무엇을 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에 어떻게 답할 것인가입니다. 학벌에 관한 관심이 줄었다고는 하나 현대사회에서 졸업장은 생각보다 더 중요하게 평가됩니다. 그러나 이전과는 달리 지식은 축적에 그쳐선 안 됩니다. 자신이 가진 지식을 기반으로 실용적으로 활용하기, 비판적으로 성찰하기, 창의적으로 연결하기, 요약하여 비축해두거나 최고의 능력으로 바꾸기처럼 그 가치를 창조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나는 무엇에 심장에 뛰는지 발견하고 폭넓은 관심으로 시야를 넓혀서 지식이 능력이 될 때까지 모든 차원에서 지식을 확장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지식 자본을 쌓는 일입니다. 네 번째는 경제자본입니다. 무엇을 얼마나 가졌는가에 대한 축적된 자산을 말합니다. 경제자본 확보는 돈에 대한 시각을 재정립하는 일부터 시작합니다. 돈은 행복과 관련이 있다. 혹은 돈은 단지 욕구를 채워주는 수단에서 끝나지 않는다. 돈은 성과, 명성, 성공의 척도이기도 하다는 주장의 근거가 있습니다. 행복 연구가 중에서는 행복의 재료를 소유하기, 사랑하기, 존재하기로 단순화했는데 돈, 관계, 의미의 개념인 이 세 가지 행복 재료는 사람에 따라 양이 다를 수 있지만 한 가지 재료가 다른 하나를 완전히 대체하지는 못합니다. 즉, 돈은 행복과 관련이 있다는 말이죠. 또한 억만장자들이 말하는 돈의 의미가 독립성, 아이디어 실현 가능성, 안전으로 충분한 돈은 뜻하는 목표를 추구할 수 있고 불이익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기득권을 안전하게 지켜내는 요소입니다. 따라서 경제자본 확보를 위해 지금부터 백만장자처럼 생각하고 돈의 가치를 인정하여 재정적으로 안정된 길을 걷도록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신체 자본입니다. 어떻게 입고 걷고 관리하고 있는가에 대해 어떤 대답을 할 수 있는가입니다. 부르디외는 아비투스를 뇌뿐 아니라 주름, 몸짓, 말투, 억양, 발음, 버릇 등 우리를 나타내는 모든 것에 기록된 몸의 역사라고 했다. 즉, 우리의 사회적 지위는 우리 몸에서 새겨진다라는 의미입니다. 자신을 두드러지게 해주는 옷차림을 하고 편안함과 자신감을 기반으로 건강한 생활 습관을 지녀야 합니다. 잘 관리된 몸과 외모는 만족감과 실력 그리고 사회적 명성도 높입니다. 신체 자본이 넉넉해야 잠재력을 온전히 발휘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아비투스의 자본은 언어 자본입니다. 당신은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입니다. 자신의 진정한 모습은 출신이 아니라 언어입니다. 언어가 사람을 만드는 것이죠. 그런데 언어 능력은 관심과 적절한 지도만 있으면 누구든지 교양 있는 발음, 환담, 선별된 표현 방식을 배우고 익힐 수 있다라고 합니다. 물론 어려서부터 몸에 배도록 수사학 기술을 익힌 사람이 가장 성공한다고 했죠. 하지만 침착하고 여유로운 언어 역시 훈련할 수 있습니다.
지위가 상승하고 자신의 위치를 바꾸고자 한다면 적합한 표현과 어휘의 무게에 대한 고려, 침착하고 넉넉한 몸짓으로 말하는 연습을 하면 됩니다. 최정상 리그에서는 서로 존중하는 마음과 교양 있는 언어 생활이 자신을 돋보이게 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자본입니다. 이는 내가 누구와 어울리는가의 문제입니다. 사회자본의 아비투스를 원한다면 관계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물론 상위계층으로의 도약은 crab mentality 효과라고 부르는 이 어려움을 수반합니다. 이는 어부들이 잡은 게를 산채로 그냥 바구니에 던져 넣는 것에서 유래합니다. 게들은 사실 바구니에서 쉽게 기어올라 탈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높이 기어오른 동료를 다른 게들이 아래로 끌어내리기 때문에 탈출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 당신이 도약을 위해 원하는 계층의 사람들과 접촉해서 사회 문화적 환경을 확장한다면 사회 자본을 얻기는 비교적 쉬워집니다. 영감을 주는 환경에 머물면서 그곳의 일반적인 관습과 의견을 가치 판단 없이 흡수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품격 있는 삶을 살 수 있다면, 그런 삶이 노력으로 가능하다면 노력해야 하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이 긍정이라면 당신은 아비투스를 가질 준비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타인과 나를 구별짓는 취향, 습관, 아우라를 말하는 아비투스는 결코 돌에 새겨져 바꿀 수 없는 상태가 아니라고 저자는 단언합니다. 아비투스를 구성하는 일곱 가지 자본 중에 나는 어떤 자본을 가졌는지, 내게 부족한 자본은 무엇인지 파악해보기 바랍니다. 자신의 개별적 특성은 이미 습관으로 굳어져 지속하는 경향을 보이지만 일곱 가지 자본을 확보하기 위한 의도적인 노력은 잠재력을 개발하고 성공으로 다가가는 디딤돌이 되어줄 것입니다. 그리하여 품격 있는 삶으로서 한 해를 보내기 위한 노력이 한 해가 지난 후에 부쩍 성장할 자신과 만나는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